제갈량 나왔다. 유알. 오, 제갈량을 얻고 싶었는데 잘됐다. 겜생 친구들 안녕. 이번에는 판타지 삼국이라는 모바일 게임을 에스원 도원결의 서버에서 시작해볼까? 명령장을 내놓으면 목숨만은 살려주겠다. 나는 조자룡이다.
天地竜撃。
오, 캐릭터들 귀염귀염하다. 제 춤솜씨 좀 보세요.
無双乱舞。
오, 협공을 하네.
呂布よ。
感謝なさい。
여기도 협공을 하는구나. 어, 이게 전투 장면이고 이렇게 협공도 하는 그런 전투 게임.
やれやれ、凡人のくせに満天商法。
용맹한 여포에게 누구도 대적하지 못하고 있을 때 영웅이 전투에 합류하여 삼백 합을 겨룬 후 여포를 몰아낸다.
乱世は私が終わらせる。
아, 그 영웅이 난가? 캐릭터 생성. 왼쪽 밑에 보면은 남자 캐릭터 그리고 여자 캐릭터.
乱世は私、
오른쪽 위에 장창이라고 써져 있는 거는 무기를 말하는 것 같아.
乱世 は私が終わら
남자는 장창, 여자는 쌍칼. 캐릭터는 당연히 여자 캐릭터로 해야겠지. 그리고 저 쌍칼도 마음에 들어. 닉네임은 당연히 멋진 닉네임 겜생, 쌍칼 겜생을 한번 살아보겠어. 판타지 삼국 제일 회 영웅 출세. 오토로도 천천히 다 볼 수도 있지만 빠르게 넘겨보자.
愚かね。
바로 배속이 적용되네.
刀剣両乱。
어, 나도 스킬이 있네.
関羽ここにあり。
관우와 장비가 도착했다.
陽動
장수 뽑기를 빨리 해보고 싶은데?
万来激憤。孤独傀儡。援軍思考。陽動死すべし。破天滅地。
이야, 장비랑 관우가 협공한다. 멋있다. 저렇게 협공하는 캐릭터들을 모아야 되는 게임인 것 같은데.
お二方、ご協力に感謝します。
なかなかやるじゃねえか。だがまだ技が荒い。
그리고 이런 더빙도 다 있네.
俺の愛娘。
전투는 완승. 등용 기능이 해제됐다. 이거는 장수 뽑기겠지? 바로 가보자.
で さらに強い武将を増やし、
등용으로 강력한 장수를 한번 얻어볼까? 고급 뽑기.
どこへ行かれようとご 主君様 に ついてい。
관음병 에스알. 아, 이건 왠지 다 주는 것 같은데. 이게 메인 화면인 것 같고 오른쪽 밑에 등용, 가방, 장수, 진형. 진영을 가보자. 진영은 이제 배치를 하는 거지. 방금 줍줍한 관음병을 출전. 협공이 활성됐다.
早く 出撃しまし ょ
그리고 오른쪽 중간쯤에 보면은 광산, 군단, 유람, 던전 저런 컨텐츠가 있고, 던전을 가보자. 요거 스테이지를 쭉쭉 일단 초반에는 뚫어야 될 것 같아. 도전 횟수가 구십구에 있는 거 보니까 이거 뭐 그냥 주구장창 막 뺑뺑이 돌리고 그러나 보다. 전투는 자동 그리고 배속 정도? 따로 뭐 스킬을 쓴다던가 그런 건 없네. 오른쪽 위에 보면은 턴이 십분의 일, 이 저렇게 가는데 십 턴이 끝인가 봄.
う。先ほどの連 携攻撃は しびれましたわ。
그리고 이게 스테이지 하나하나 진행하면서 대화를 하면서 스토리도 나오고 그러네.
あっと いう間にや。 姉様が寝るかしか。
이런 보상 스테이지 뚫을 때마다 줍줍해주고, 진영을 들어가서 장수를 고르고 레벨업을, 경험치 저 병 같은 거를 매겨서 키우는구나. 이렇게 장수 레벨업을 시킬 수 있고, 이번엔 원소.
知性 参考の意向にひ、汝らは何者か。
와, 얘는 스스알이네.
それがどうしたの？何人来ようが私が倒してやる。木牛流馬。
우리 편에 근데 제갈량도 있어.
天下号令。
어이구, 엄청 센데.
計りごとを威 力 の中に巡らし、勝ちを 千里の 外に決するのです。
하지만 제갈량이 더 셈. 요거를 그냥 천천히 보는 것도 괜찮겠다. 더빙도 있겠다. 초반에만, 나중에는 지루해서 못 보지. 오, 멋있어. 장수를 더 뽑고 싶은데.
メ インステージの箱の 中。
별을 모으면은 성급상자를 열 수 있고 이런 보상을 받을 수 있고, 돌파단이라 오른쪽에 보면은 정보, 레벨업, 돌파 뭐 그런 게 있어. 돌파단을 먹여서 돌파시키면은 돌파 레벨이 올라가네. 그러면서 여러가지 능력치들이 올라가고 이렇게 장수를 키울 수 있다는 거. 동탁도 바로 가볼까? 바로 전투를 들어가자. 여포가 우리 편이네 갑자기? 왜지? 모르겠어.
わしに従う者は滅戦挑戦。
어, 동탁 스킬 멋있다.
無双乱舞。
스킬들이 다 멋있네. 특히나 저 시뻘건 캐릭터들 완전 세 보여. 유비, 관우, 장비와 도원결의를 맺고 동탁을 추격한 끝에 명장령을 얻고 관음병, 장성채와 함께 길을 떠난다. 제이 회 황건적의 봉기. 이제 밖으로 나가서 한번 뽑기 같은 거 해보자. 먼저 뽑기를 하려면은 혜택 같은 거 이런 거 바꿔서 해야지. 연회라는 것도 있고, 화수분, 이건 뭐야? 흔들어 볼까? 흔들면은 보상 같은 걸 주나? 그러네. 그 다음에 자원 회수, 놓친 보상을 나중에도 받을 수 있나 보네. 오, 예약 보상. 예약 보상으로 뭔가 많이 준다. 업데이트 보상.
어, 이벤트란에서 이런 것들 일단 챙기고서는 게임해야겠네. 뽑기권이 십 회가 바로 생겼네. 가자. 과연 두둥 어떤 등급이 나올까? 화웅, 스스알, 스알, 스알, 알, 알, 알. 확률을 한번 볼까? 모든 장수는 등용으로 획득 가능하고, 이번엔 전설 장수 등용, 여기에 유알도 나오고 좋은 거 나오는 것 같은데? 가자. 스스알 유알도 나올 것 같아. 유알 나와라.
立てばや。
대교. 와, 여기 스스알 그냥 막 뿌리네. 제갈량 나왔다. 유알. 오, 제갈량을 얻고 싶었는데 잘됐다. 뽑기는 이게 좋네. 십 회 한번 또 해보자. 초반에 뽑기권을 주는구나. 태사자 스스알. 아, 유알이 안 나왔어. 한 번 더. 더 됨? 안 됨? 초반에 요걸로 리셋 같은 거 해도 되겠네. 음, 나의 뽑기는 이 정도. 그래도 제갈량을 얻어서 기분이 조금 좋아졌어. 한번 전투를 해보자. 진영 들어가서 이 잡캐들은 빼야지. 그리고 나는 변경할 수 없어. 무조건 출전이야. 당연히 제갈량 일단 출전시켜주고, 그 다음으로 대교, 태사자, 손녀, 화웅. 이건 스킬을 보고 출전을 시켜야 될 것 같은데. 대교?
将軍様。
대교는 치료 스킬이 있다. 오케이, 괜찮아. 요렇게 배치를 해주고 제갈량부터 강화를 해주자. 유알인데 제갈량부터 막 키워줘야지. 아, 내 레벨만큼만 키울 수 있구나. 안타깝네. 그리고 나는 던전 유람에서 경험치를 획득해서 레벨업을 할 수 있고, 그러면 나부터 커야겠네. 모험은 뭔가? 모험도 한번 가보자. 모험은 십사 레벨에 오픈되고, 광산 삼십 레벨, 군단은 십팔 레벨, 유람은 구 레벨. 음, 더 키워야 되겠네. 던전을 그럼 뺑뺑이 돌아야겠네. 황건적의 봉기, 여기를 돌아야 되는데 이제 매번 이렇게 터치해서 들어가줘야 되니까 요게 조금 귀찮네. 아, 근데 전투가 조금 느려 느려. 약간 지루하더라도 전투를 이렇게 직접 입장해서 구경하면서 스토리도 보면서 계속 진행을 해줘야 된다는 거, 초반부에는. 그래, 대략 이런 게임. 판타지 삼국이라는 게임. 일단 여기까지.